40대부터 시작해야 늦지 않는 건강습관 5가지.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셨다면 이젠 진짜 시작할 때입니다. 첫 번째, 저녁을 일찍 먹자. 40대부터 대사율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. 늦은 저녁은 내장지방당뇨 수면장애를 부릅니다. 7시 전 식사 실천해보세요. 두 번째, 하루 20분 걷기. 운동 싫어도 걷기만큼은 필수. 혈액순환, 관절, 뇌 건강까지. 40대의 만병 예방 운동입니다. 세 번째, 수면 패턴 고정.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야 호르몬 균형, 면역력, 뱃살, 기억력까지 다 관리됩니다. 네 번째, 채소 절반 식단. 섬유질과 항산화 물질은 노화와 질병을 늦추는 열쇠. 식단의 절반을 채소로 채워보세요. 다섯 번째, 정기 건강검진. 몸이 괜찮다고요? 조용히 진행되는 병이 더 무섭습니다. 1년에 한 번 꼭 체크하세요. 지금 시작하면 10년 뒤가 달라집니다. 하루 1분 건강 루틴 구독하고 함께 챙겨요. 건강은 나이 들기 전에 준비하는 겁니다. 40대부터 늦지 않았습니다.